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에이.
어서 오세요.
체인지.
무슨 가방 갖고 다니네?
아, 미안.
형, 안녕하세요.
야, 아까 그공 치다가 이분들이 날라가 날라가. 그런 거 많이 알아.
상상 빼벌 잘 먹어. 어우. 아, 가방 놓고 다니는 거야. 어, 이거 처음 들어왔더니 가방 놓고 다니라고.
용이 형 이리 오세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여기 이때가 넘어가라.
앞에 앞에
꼴찌가 일주일 이상하네요.
어?
내 꼴찌가 일주일 이상해.
누가?
형.
아, 내가 뭐 빼꼼이야. 이상하고 말이 이상하네.
예.
어우.
아이.
아이. 어. 운동, 운동 좀 많이 했어?
아니, 뭐야, 주말만 나오는 거. 이뻐졌네. 아니, 이뻐졌어.
어디 어디서?
그래서, 아, 그래서 뭐가 내 디스크를 하나 했어.
어.
아, 누가 했어? 혼자. 아니, 아니. 요즘도 아침 운동 안 해? 그거 왜 그런데?
아니 아니요. 꼼지 꼼지 쓰려고.
안 낫네.
어떻게 아픈데?
이거, 이건 괜찮은데, 이, 이거 괜찮아.
응. 아, 이게, 이게 아니더라고, 이게? 어?
여기, 여기.
그, 여기, 여기, 여기 신경이, 이거 근육이 놀랬나 보다. 침 맞아봐야지.
에이, 친구만 그거 정형외과
안 돼? 안 쎄, 안 쎄, 느꼈는데. 아니, 근데, 자꾸 하니까 나도 낫더라고, 허리도.
안 써, 그냥. 안 써.
허리도, 나 엉덩이 아플까 엉덩이까지 내려왔었는데, 자꾸 하니까 좀 줄었어. 등기까지는 이제 괜찮아, 안 아파.
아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기용이 형 이제 밀린다. 어? 돈이 몰려. 미스터 조한테.
그래서 자도 낮점 치라고 이 년은 됐어.
아닌 것 같아. 형은 형 올, 올 가기 전에 형 잡혀. 잡혀.
<laughs> 걱정하지 마. 너나 밀리지 마. <laughs>
하여튼 우리 문병이 형 끝나버려. <laughs>
그래도 아무리 거시한다 해도 오래 걸려.
아니요, 봐봐 형. 오늘 가기 전에 형하고 진짜 가위바위보 했던 게 봐봐.
아, 지금도 해. 지금, 지금도 가위바위보
그건 아니지.
가위바위보가 지금도.
아, 얘가 다섯 개만 하면 이게 다섯 놈인데 몇 명 몇 년 걸려. 다섯 놈인데 몇 년 걸려.
왜 왔어?
너 보러 갔지.
아, 집에 오는데 왜 오냐고 그러면 어떡해요.
아니, 성주 여자들 끝내주는데. 저쪽 여자들. 상주 그래.
거기 산골이라.
아니요.
할맛이밖에 없어.
여,
알겠니?
여자들이 이쁜데.
어서 와.
그리고 상주, 김천, 대구 여기 여자들 이쁜데.
어우, 대구 여자들 이쁘지.
아, 이게 할맛이밖에 없다니까.
대구, 대구 여자들 이뻐.
왜 이뻐 대구 애들이. 아, 뭐
오, 야, 씨.
애, 옛말이지.
야, 씨.
박근혜가 대구잖아. 얼마나 못생겼니?
아, 이쁘다, 이쁘다.
왜 이뻐 그게?
아니, 이뻐. 이쁘면 이쁘다고 해야지, 뭐.
형님 나이에는 다 이뻐 보이는 거요.
감사합니다.
야, 그 대구 아가씨들, 그, 대구, 대구 아가씨들 목소리 죽인다, 아주 막.
아니, 우리 어렸을 때 대구 하면 다 이쁘더라고.
아니 목소리는 내가 인정해줄게.
그랬어, 예. 아이고.
남자들 말하는 거 봐봐.
사람 녹여.
아니 정 떨어져 남자들은. 여자들은 다 대아주만 하는데 남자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봐봐. 아니 나 사람 죽인다니까 그거. 여자는 들어줄만 해요.
진짜 어떻게
아니 왜냐면 섹시한 맛이 있거든. 맨날 상냥상냥. 남자들이 또 그렇게 하면 저 새끼들 말을
그래, 전화 통화 해봐봐. 그랬어, 예. 어머, 안다.
죽여. 거꾸로 남자들이 얘기하는 거 봐봐.
남자들은 목적 더지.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싸나워.
어.
경상북도 여자들. 남자들이 찍소리 못해. 여기까지 왔다고 여기까지 와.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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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야, 우리가 가위바위보 뭐, 유튜브로 있으면 되잖아. 야, 나는 창피해.
아하. 영호. 백바 백보드 끄네.
그래요.
예.
아, 좋다.
아, 쏘리.
아, 제 가까운 사람이 있지, 지각에. 학생! 학생 경고가 지금 몇 개인데?
아니.
시작, 시작.
예. 기웅이 형.
누가, 누가, 누가?
정부형.
정무형.
잘 긴장하면
정무형!
다 그려.
감기형이 나왔냐, 그러면.
정무형 나 왔어, 오래돼야.
기영이 경, 경고야. 정무형을 말할 경고는.
그지?
어, 너무 좋다.
어,
야!
어, 나이스. 예.
성우 형 저거라네. 성우 형.
어, 내 이겼어.
나 이겼어.
내가 이겼다.
아, 밥 샀네, 밥 샀어.
오, 사람이 없잖아.
어, 중국이 안경 썼어요?
나오셨어요, 정무형?
안경 썼어요, 안경. 눈, 눈이 나빠졌대요.
왜 오자마자 나 찾아.
어, 차도 빨리 안 찾았어. 정말 눈 나빠졌는가 봐. 안경.
다시요.
다시 그래. 에이, 거기네 또. 정말 나 무조건 그러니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봐.